묻지마 살인이 아니에요. 묻지마 살인이 아니고 관광 상품으로 민간인을 사살하는 거를 판매를 한 거야. 관광 상품이에요.
A jaw-dropping claim that rich foreigners paid to shoot humans in Sarajevo, dubbed sniper tourists.
오늘 여러분들께 풀어드릴 썰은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진짜 믿지 못할 사건 중에 하나거든. 말도 안 된다. 나도 이거 보고 나서 나 깜짝 놀라가지고, 야, 이런 게 있었어? 이런 사건이? 내가 이탈리아에서 살았는데도 몰랐는데? 라는 그런 썰을 준비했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실화입니다. 카페 올라왔던 거 나 개인적으로 이제 메시지 보내주셔가지고 인간 사파리라고 불리는 사건이 있었대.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봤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있었던 게 1992년부터 1996년까지 진행된 그 보스니아 세르비아 전쟁 중에 사라예보 포위전이 있었어요. 그 동안에 민간인들이 실제로 sniping을 해가지고 저기 있는 일반 시민들을 사냥하는 컨텐츠를 했대. <laughs> 야, 이게 말이나 되냐? 헝거게임이야, 미친. 실제로 거기에 참가해가지고 민간인들을 사살하는 컨텐츠를 했대요, 90년대에. 이게 최근에 다큐멘터리를 통해가지고 이제 알려지게 됐는데, 옛날보다 이제 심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실제 오징어 게임이 있었던 거야. 일부 이제 부유한 외국인들이 일정 비용을 지불을 하고, 세르비아군이 장악한 지역 있잖아요. 세르비아군이 장악한 그 지역에 고지 같은 데에다가 스나이퍼를 할 수 있게끔 해놓은 다음에 사람들이 돌아다니면 그냥 민간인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야. 실제로 그냥 민간인을 표적으로 해가지고 쏴 죽였대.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유럽에서, 아마 한국에서는 뉴스에 안 나왔을 수도 있거든. 이래가지고 이번에 이탈리아 밀라노 검찰에서 2025년부터 본격적인 수사가 들어간 거야. 도시를 이제 세르비아 군인이 포위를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돈 받고 그 컨텐츠를 찍은 거야. 사람을 사냥하는 컨텐츠를. 근데 이거 수사를 알고 보니까 이탈리아 사람들도 되게 많은 거지. 이탈리아 국적자를 포함해가지고 외국인들한테 유료로 sniping 투어를 시킨 거야. 민간인을 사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 건데, 이건 일단 수사가 진행되고 있대요. 근데 이게 뭐냐면 사파리에 그 참가하는 사람들은 관광, 전쟁 관광 이런 식으로 이제 부자들만 접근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들은 모르는 거죠. 몰랐던 거지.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이른바 관광, 전쟁 관광이라는 형태로 돈을 받고 민간인을 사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야. 비용이 10만 달러, 10만 유로. 한화로 약 한 1억 7천, 1억 6천. 지금의 영화 스토리 아니에요. 실제로 있었던 얘기예요. 실제로. 사진도 내가 보여드릴게. 실제로 있었던 얘기야. 수천만 원에서 몇 억까지 가는데 10만 유로야. 요즘에 그거랑 환산해도 10만 유로 정도 되는 비용을 내면은 거기 sniping 투어, war tourism 해가지고 거기에 참여할 수가 있었는데, 더 소름 돋는 건 민간인 중에 어린아이도 있었던 거예요.
어린아이까지 사살했을 가능성이 진짜 높아. 그리고 이게 보너스로다가 사살을 내가 뭐 누구를 저걸 했다 그러면은 보너스 비용까지 줄 정도로 이게 측정이 됐대. 미친 거지. 이탈리아가 수사에서 제기된 경로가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트리에스테, 거기서 벨그라드, 그걸 이동한 다음에 사라예보 인근의 스나이퍼 고지로 올라가가지고 사람을 사살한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고. 실제로 있었던 얘기예요. 그런 제보가 나왔다. 일단은 조직적으로 이거를 범죄를 했는지 아니면 단발적으로 이렇게 했는지는 솔직히 말하면은 아직 잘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 지금 요즘 이탈리아 뉴스로 떠들썩한 그런 얘기인데, 이탈리아에서 사람을 사살하는, 민간인을 사살하는 저 컨텐츠를 제공하는 게 이번에 들켰어. 들켜가지고 지금 그거 법적 공방 중인데, 저기 옛날에 사라예보 지역에서 이제 전쟁이 났을 때 그 전쟁 기간을 통해 가지고 그런 식으로 부를 축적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탈리아 밀라노 측에 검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어요. 지금 착수를 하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기소나 피의자 신원이 공개된 거는 아닌데, 관련 증거 파일들이 기사나 아니면 검사에 의해서 제출이 된 상태. 이거 봐야 돼. 묻지마 살인이 아니에요. 묻지마 살인이 아니고 관광 상품으로 민간인을 사살하는 거를 판매를 한 거야. 관광 상품이에요. War tourism이라고 그 상품을 판매를 한 거야. 밀라노에서. 아, 밀라노가 아니고 이탈리아 북쪽이라고 합시다. 밀라노라고 하면 또 그러니까. 이탈리아 북쪽 실제로. 그러니까 지들끼리 내기를 해가지고 애들 맞추면 추가 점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보너스 주고, 약간 이게 가격이 인당 10만 유로래. 일단은 참가 비용이 일단은 인당 10만 유로 정도로 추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더 받았을 수도 있지. 실제로 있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아무튼 보스니아 쪽에서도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요청이 왔대. 그 전쟁이 나왔을 때 그 공식적으로 이제 요청이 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이탈리아 그쪽이랑 이제 지금 접촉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부정하는 부분들도 있는데 너무 증거의 신빙성이 조금 있는 편이라 아무튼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뭐 결국에 그 존나 끔찍한 거지 진짜. 인간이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가. 영화로만 봤던 우리 혹은 드라마로만 봤던 저 뭐야 오징어 게임이나 아니면 헝거 게임 그런 것들이 실제로 지들이 참가를 해서 콘텐츠를 즐긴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할 짓인가. 이게 소름 돋는 이유는 관광의 형태로 내가 가가지고 그 뭐 예를 들면 콜로세움이나 약간 이런 내가 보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고 관광의 형태로 즐겼다는 게 더 소름이 돋는 거지. 실제로 사람을 죽이면서. 말도 안 되는, 예. 야, 이건 뭐, 이게 오히려 도덕적으로 진짜 파장이 존나 큰 거죠. 그리고 일단은 피해자가, 왜냐면은 그 돈을 낸 그 부자들이 죽으면 안 되잖아. 대부분의 피해자가 민간인이었다는 거야.
대부분 사살당한 사람들이 이제 war tourism을 통해가지고 사살당한 사람들이 무기가 없는 민간인이었다는 게 더 소름 돋는 거지. 그 중에 어린아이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주장이 나와서 더 많이 지금 소름이 돋고 있는, 예? 말도 안 되는 내용 아니에요. 발생한 지 30년이 지난 사건이긴 한데, 아무튼 요런 걸로 지금 이탈리아가 떠들썩하다고 합니다. 카페 글도 한번 내가 읽어드릴게요. 아, 여기서 이제 추가로 이제 여기를 또 읽어보니까 여기에 참가한 사람들이 이제 이탈리아나 프랑스에서 온 부유층 관광객들이 이제 여기에 참여를 많이 했대. 전쟁 상황을 악용해가지고 세르비아 민병대한테 뇌물을 제공을 하고 직접 저격수로 나서서 보스니아 민간인들을 사살했다고 합니다. 요거를 진짜 여성이나 아이에게는 높은 점수를 줘가지고 진짜 게임을 한 거야. 민간인을 사냥한 거죠. 예? 약 8만에서 10만 유로 정도의 그 비용을 지불해서 하나로 약 1억 원이라고 하네요. 살인 점수라는 게 있는데 희생자의 성별과 나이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면서 사격을 즐겼대요. 실제 있었던 얘기예요. 여러분들 실제로 있는 얘기예요. 영화 시나리오가 아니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안 퍼진 거야, 아직까지는. 특히 여성을 쏴 죽일 경우에는 더 높은 점수가 부여되고 아이를 대상으로 사격하기 위해서는 추가 비용까지 지불을 해야 되는. 노인은 여기서 서비스 목표물로 취급이 됐대요. 참가 규모가 어마무시한 게 현재까지 밀라노의 성형외과 사업자 등이 기소가 됐어요. 실제로 기소가 됐는데 요런 관광객들이 100명이 넘어가는 지금 예상이 된다는, 이 말이나 되는 상황인가. 이게 실제로 이제 그 되게 심각한데, 이게 실제로 되게 심각해요. 되게 심각한 게 이렇게 이제 이런 느낌인 거야, 여러분들. 이게 물론 지금 전쟁 상황 통해서 도망가는 사진이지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도망가는 사람들을 사살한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고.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이렇게 도망가는 사람들을 사살하면서 점수제로 한 거야. Welcome to hell 이지랄하면서 도망가고 있는 민간인들을 실제로 사살했던 그런 지금 기소가 올라가 있는 그럴 수도 있죠. 솔직히 말하면 러우 전쟁에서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진짜 사람, 와, 근데 이게 야, 너무하지 않냐? 어? 너무하지 않냐? 너무 소름 돋지 않아요? 인간 사파리? 너무 소름 돋지 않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아.